안녕하세요, 사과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소개했던 거대해진 고오스 초코케이크, 그 다음에 거대해진 로켓단 초코롤, 그 다음에 이거 이름이 뭐냐, 초코비 전보를 거대한 거 세 가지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거는 원래 했던 거라서 나중에 뜯고, 요 거대해진 로켓단 초코롤부터 뜯어볼게요.
네. 자, 스티커 나오는 건가요?
네, 여기도 거대한 스티커가 가운데 껴있어요. 거대한 초코를 두 개가 있고요. 띠부실 먼저 뜯어볼까요?
네.
자, 이거 비 붙여서 보면은 뭔지 모르겠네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이거 뭐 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거 같은데요.
네, 그러면 잘 보여주세요.
어, 어, 뜯는 게 어렵네요. 저번부터.
뭘까요? 짜자잔, 이름이 뭔가요?
이거 처음에 뮤츠 같아 보였는데 메가 뮤츠 X라는데요.
어, 네, 뮤츠는 맞네요.
네.
메가 플러스 뮤츠 같아요.
네.
이야, 드디어 뮤츠가 나왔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자, 초코비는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뜯어볼까요?
네, 초코비.
성준이가 선물로 준 초코비인데, 대왕 초코비.
음.
자, 뭐가 들었을까? 초코비가 많이 들어있는지 크게 들어있는지. 자, 초코비가 엄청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오, 뭐야 이게.
왜?
초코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초코비가 거대하게 되게 여러 개가 들어있는 거였네요. <laughs> 와, 대왕 초코비.
여덟, 여덟 개.
아, 초코비. 대왕 초코비는 작은 초코비가 여덟 개 들어있었습니다.
네.
자, 친구들.
안녕.
안녕.